됐다. 내가 캐리하자. A 스나 있어.
예전 스나, 예전 스나.
연훈이. 예전이야?
형, 도와줘.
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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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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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가자, 쭉 가자, 쭉 가자 형.
센 하나 다시
상대 필, 상대 필.
아, 필.
상대 필이야. 잡아, 나이스. 쓰레기통 먹어, 쓰레기통.
이거 센 하나.
형 쓰레기통 먹어, 쓰레기통 먹어. 딴 거 먹어야 돼. 쓰레기통 먹어라, 쓰레기통.
어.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 전진 스나도 오던데. 천막 아래로 딱 지르면
어, 뭐야? 비방, 비방, 비방.
귀염이. 아니, 포데지 필!
비방. 먹혔다, 우리.
포했다.
이방 먹혔다는데?
아니야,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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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애쇼 아래 필의 대문, 애쇼 아래 필의 대문, 애쇼 아래 필의 대문. 뭐야, 움폭이야. 애쇼 아래 필의 대문, 나이스. 대문 있어, 대문.
아, P45도, P45도.
뭐야, 다 어디야? 뭐야, 상하대. 뭐야, 이거 왜 분리해졌대?
짤스나.
아니야, 상하대 사 필이네. 아, 이거 브리핑이 안 돼가지고. 아, 나 그냥 필이면 이렇게 브리핑 안 쳤는데. 아, 나 보통 안 하고 선짝 예전 다운이야.
센스나 다운.
뭐야, 필이었는데?
라플, 라플.
센 하나 필. 센 필 다운이야? 센 안 보여. 나이스.
A다, A다.
에롱클.
우리 센아.
각자 보면 돼, 각자 보면 돼.
어.
B롱클.
이라 다 막자. 센클이야, 센클.
A 조심, A 조심.
A 같은데 이거 진짜?
A대.
삐리? 내리막 내려갔다. 이거 따라갈게.
센클.
무조건 A, 무조건 A.
아, B롱클이다. A롱 클이야, 근데?
기다려, 기다려. 잡아줄게. A, 아니, 싸우지 말지.
천막, 천막, 천막. 아이고, 저까지 죽었다.
나 뒤치는데.
나이스.
가자, 기다려, 기다려봐.
어디
천막까지.
뭐. 나 볼러.
A 설대 라스트 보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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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일러.
나 빠질게, 나 빠질게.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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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폭 맞은 거 같은데?
할 거 다 했다. 나이스!
성공. 블루팀 승리. 일단 보았어. 세니.
센 했다, 센 했다, 센 했다.
야, 근데 칼 들고 센을 넘어가는 거 맞아? 일자폭에 죽었는데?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센 빠진다. 나이스. 센 바깥에. 나이스.
센 다운, 센 다운.
뭐야, 쟤네 뭐하냐? 아, A 폭 아니, 센 폭이다.
에브대, 에브대, 에브대 하나, 에브대 하나, 에브대 하나.
에보대. 나 A 왔어. 뭐야, A! 뭐야, 이 도둑놈 새끼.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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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얘 무조건 예전일 듯. 예전, 예전, 예전. 누가!
나이스.
수고형.
창스나 할 거임? 올터니어도 봐.
우리 마이크 안 돼.
쌀방 다운이야. 쌀방 먹었어. 삐롱 전진 쪽 와줘.
이 던지나 와봐, 와봐, 와봐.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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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계산 다운이야. 형아, 빼면 안 돼? 어, 빼고 나 스나주라. 빼고 나 스나주면 안 돼? 형. 아, 거기서
아, 씨발 말이 많아.
뭐, 씨!
이건 쌀방 낙하 필 다운이야.
계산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삐스나 한 명만 와주라 형들.
A 형이 가야 돼, 이거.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그래 AZ야 욕 한 번 먹으니까 정신 바로 차렸네.
나 여기 갈게.
여기 와서 뒷부에서 킬 먹어라. 앉아줄게. 나한테 뒤로 걸지 말겠지. 너 나한테 말싸움 못 이겨. 나 온라인 파이터야.
살짝 안 보이거든. 나 우파고 넘어갔다.
오케이. 나 A 쪽 가 있을게. 나이스 A.
A 셋, A 넷, A 넷, A 넷.
반자 밀렸어? A 설대 쓰나.
밀렸어, 밀렸어.
A 설대 둘이다. A 설대 둘. 기다려봐. 이거 한 세이브 할만해.
나이스.
자, 다운이야. 기다려봐. 스나 이거 돌아보지?
하나야. 한 명 빠르게 돌면
갈까?
아, 돌아봐. 야, 베란다. 나 어그로 끌고 있을게.
베란다래, 베란다.
베란다. A 개고 째는 것 같은데.
보고 있는.
베란다 개고에서 한 대. 베란다 개고 다운. 설 먹어.
그래서
오호. 오, 뭐야?
구라야 이 병신아, 이 똥개 같은 새끼야.
잘했다, 이거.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칭찬 고마워. 맨날 하는 거야. 침 쓰리 거야. <clears throat> 쌀방클 쌀방 나와봐. 삐전지 나와봐.
에롱 베란다 빠질게.
삐전지 나와봐. 계산 다운이야. 나 P50이거든? 아, 나 빠져야 될 것 같은데.
A만 막으면 돼, 우리. A만 막아주면
나 빠질게. 형, 나 스나좀. 빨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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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나 오빠 갈게. 나 오빠 갈게.
에이코 사운드, 에이코 사운드. 또 우르르 오겠다.
아, 포대 열어놓을까? 피일인데 어차피. 삐롱 클리어. 삐롱 클. 쇼빵 빼도 돼. 나 싸우다 죽을. 삐롱 다운. 야, 삐롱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삐쭉 봐줘야 돼.
있으나? 천막 있으나?
보고 싶은데 봐.
A 있으나요?
천막 있으나? 어, 뭐야, 우리 술통 앞에 잡았네.
돼. 잘 줄래?
우리 쌀방 먹어도 되겠는데?
아니야. 에론클, 에론클, 에론.
나이스. 삐개고 나이스.
미션 성공.
좋습니다.
승리.
아, 개구롱 쓰나? 아, 씨발. 개구롱 쓰나?
반찬 맞았어?
에브롱스나 내가 열어볼게.
아, 오케이.
형이 카라를 쳐봐. 형이 카라를 쳐줘야 돼.
아니, 쌀 앞을 바꾸던가.
열고, 열. 아니야,
내가 카라에 쳐줘?
바꿔줘.
뭐야, 쓰나요?
야, 개구롱 열어봐. 개구롱 열어봐. 아마 근데 뺐을 거야 이거.
형이 열어봐. 형이 열어봐.
뭐야, 그대로 나이스.
어, 나이스.
다운인데?
갈래? 밑에 형?
나 A고 가줄게.
그럼 열어놨어.
개구방 가고 싶으면 가봐. 나 A 해줄게.
나 볼게.
야, 반지, 야, 신발장 놓고, 신발장 놓고. 야, 피일이야. 나 A 못 가져. 아니, A가 둘인데 얘네 B스나 하나야.
아, 씨발. 개고방 필, 개고방 필.
와, 개구방 스나야 다운.
아니야, 필이야, 필.
야, 삐라플 있어.
나이스.
삐라플. 나 스나.
서 나왔다. 아.
전진 아니야?
아, 아까운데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쇼빵이야, 쇼빵.
끝방 P.
3라플인데. 야, 슈팡 형, 맨시병 형이 뭐 좀 해줘야 돼.
B라프.
제발 다운. B 먹었어, B 먹었어, B 먹어봐. 우리 어디야? 아니 쌀적을 벌써? 아니 아 나 생각했는데.
지금 왼쪽 세는지.
조금만 있다 딱 볼로. 나이스 나이스. B롱 형 B롱. 아 까비. 아 아깝네. 이게 헤드 뜨네.
아이고. 민치병 빼봐.
나왔어 왼쪽?
오박스나.
안 났어, 안 났어.
왼쪽 왼쪽. 아 그대로 기다려봐.
걔 설디야, 설디.
나 잡은 것 같은데. 야, 신발장 위에, 신발장 위에까지. 대문사 다운이야. 선짜리 올라오면 무단 따자. 가봐, 올라가봐.
저
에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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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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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사우도 사우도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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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설치 한대. 나 피 많아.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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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어휴 이걸.
필 필 필 필 필.
아니 아 필. 근데 DRT. 아, 나 내 혼자 자꾸 근데 이거 못 돌아. 반지하설이야. 형 반지하설이야.
반사 소리야 이거.
형 반지하설이야.
A 개구에서 안 보여? A 개구 A
아 절대 안 보이지. 반지하설인데. 아 진짜 동거 생각하고 에롱 지른 거 아니야? 상대도 바본가 본데 이거? 어야 개구롱 개구롱 그림자.
에 개구 개구 개구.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됐어, 이겼으면 됐어. 와 근데 이거 그림자 보이는 거 신의 한 수인데? 이거 랭크전에서만 보이지 않나? 랭 대내에서도 보여? 랭크전만 보이는 거 아니야?
1호 나와서 죽었어.
A롱 나오는 거 모르는데 우리? 나 개구방 한번 쏘고 올게. 뭔 애들이야!
바이바이.
어. 굳이 작업 안 해도 돼, 급하게. 작업은 내가 할게. 제발 어택 갈 때 아니 씨발 뭐예요! 베란다! 아 아니 A롱에 5명이 있는데 어떻게 베란다가 오지?
얼른 올라가자 형.
아 근데 이게 진짜 구조적으로 말이 되냐 이게? 승률 49, 킬대 50.7, 평댐 951 누굴까요? 나가서 찾아봐 이 병신아. 찾을 때까지 들어오지만 차단 쳐발 거니까 유튜브.